제트 난타 좀. 수연.
오, 두 명.
킬게요. 나이스. 암수 이어놨어요. 첫 번째 때 올릴게요. 음진으로 드림. 3초 뒤에 건슬님 암수. 수연. 살게요. 오, 까비. 암수 이어놨고. 어? 무슨 일이죠? 2.5버블이야? 소서님? 콜해주세요. 한 버블 될 것. 네. 천상 한번 털게요. 네. 떨어지고 패턴 보고 가시죠. 건슬님 마지막 암수. 음진으로 드릴게요. 네.
어디죠?
네. 천상 있어요. 3버블 됐어요. 콜해주세요. 네. 네. 네, 확인. 5초 뒤 가능? 천상 5초요? 네. 이거 다음 패턴부터 갖고 가시죠. 네. 가시죠. 암수 넣어놨고. 아래로. 하트 자리 제가. 하트 드시고. 가운데. 왼쪽. 오른쪽. 자리로. 하트핑입니다.
연합부 패턴 보고 쓸게요. 네. 수연 넣어놨어요. 아, 이거 살짝 늦었다. 네, 2.5버블. 네. 잠시만요. 3번 됐어요? 다음 패턴부터 가능? 네. 올릴게요. 11시 끝에 안전일 듯. 쏘는 거 보면. 끝으로 오면 심포 드려요. 11시 끝.
아래 폭탄이었네요.
조심하시고. 춤 갔어요? 무적, 제발, 빠르게.
굿.
굿.
잠깐만.
네, 따뜻함이 없습니다. <laughs> 바드가 암수 하나 할게요. 수연. 빨강색. 2.2버블이요. 네, 천상 계속 할게요. 창술님 암수.
네.
네, 패턴 보고 가시죠. 이거 첫 번째 때 올릴게요. 쫄 나왔고, 올렸어요. 바닥부터. 쫄 분불 보고, 십자 8시에서 빼요. 아이고, 까비.
또 깠어요.
네. 나오고 패턴 보고 소소님 암수.
오른쪽 스페이드네요.
까비. 클럽 오면 좋았어.
수연. 심폴님은 3버블 됩니다.
이거 비둘기 하면서 무력돼요.
찐무. 네, 찐무 때 3버블 그냥 털게요. 어우, 심포 때문에 니나브를 탈카? 딜하세요? 3버블 있어요? 딜하다가 가시면. 네, 있어요.
하트.
스페 스페.
하트 스페.
하트부터 할게요.
하트 위에. 그 다음 스페.
네.
1번 갔다가 2번 가시면 돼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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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 번, 1 번.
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2번.
그다음 2 번. 그다음 2 번. 그다음 4 번, 6 번.
네.
암수 누구죠?
네.
네, 보스 여기 있었어요.
네, 각성약 먹었어요? 가세요. 바로 룰렛 갈 듯? 엔간하면? 안 가네? 룰렛? <clears throat> 룰렛 끝나고 창술님 암수에
네.
3버블 됐고. 네, 천상 한번 털게요. 창술님 암수.
네.
홀 가운데 유도하시고. 불 뿜기 전에 잡으면 베스트. 네, 패턴 보고 가시죠. 다음 패턴 하나 볼게요. 소서님 암수 가시죠. 소서님 암수. 주사 위인드. 아래로 가시죠. 페이드.
되시고 오른쪽 가운데 왼쪽.
그리고 가운데.
바드가 암수 하나 할게요. 네. 창술사님밖에 없어요. 창술사님 하나 남았죠?
네. 네.
네, 그거 하나 20줄 나오고 나서 하면 될 듯.
네.
쫄 나왔고 가운데 유도 쫄 나왔고.
쫄 설거지 창술이 할게요.
네. 보스 9시. 3버블 돼요. 네. 넉널이 1시 끝에 안전일 듯? 네. 구석에서 써가지고. 네. 가시죠? 올리면 20줄 갈 듯? 선임력인가? 오! 20줄 파티챗으로 11시부터 시기.
헬.
클. 네. 힘 뽑리면 2버블? 3버블 때 점화, 네, 점화랑 암수, 마지막 암수랑 다 털고 니나브 맞추면 끝나? 그 전에 끝나시죠? 털어주세요. 천상 계속 털게요. 네. 다음 천상 때 맞출게요. 다음 천상 6초. 3버블은 돼있고 3초. 가시죠 이거? 암수 던져주세요.
네.
다 맞으셨겠는데? 달달하게. 패턴 너무 착한데? 찐목까지. 패턴이 너무 좋아서 이거.
이거 쏘면 죽을
네. 맞출게요. 끝남? 바닥.
피하기만.
빵이야. 컷.
나이스.